야, 여기도 한옥인데 한옥집이 이렇게 비어있네요. 어, 담백에 이렇게 딱 늦어 있는데 어느 어른이 잊어버렸을까요? 어. 여기, 여기 안동김씨 집성촌이었습니까?
예. 예, 예. 온 동네가 전부 안동김.
아, 그건 아, 안동김씨.
남이 없어요.
그런데 보니까 빈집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.
많아요, 많아요.
아. 안녕하세요. 이제 가을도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계절인데요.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단풍 구경은 다녀오셨는지요? 자, 오늘도 노루모는 오지를 찾아서 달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또 어떤 영상들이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될까요? 오늘도 기대해 주시고 채널 끝까지 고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출발! 이렇게 아직 배를 아직도 추수를 안 한 데가 있네요. 오늘 이제 추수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자, 오늘 이렇게 정자나무도 이제 어느 정도 물이 들어가고 있고 하는 예천 아주 산골 마을을 찾아왔는데요. 오늘 이 마을을 영상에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. 마을에도 우리 옛날 부모님들이 많이 살았던 그런 마을인데 지금 마을에 어, 이곳에도 빈집들이 많이 늘어가고 있다고 하네요. 이 마을에는 한옥도 많고 옛날에 상당히 좀 근세 있는 분들도 많이 살았던 것 같아요. 삼연제라는 이런 정자도 있고요. 잠깐 정자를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까요? 마을이 옛날에는 상당히 컸던 것 같은데, 아, 삼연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음. 아, 지금 수리 중에 있는 것 같아요. 집 좀 구경해도 돼요? 아, 뭐, 뭐 수리하시나 봐요, 지금? 아, 그렇구나. 야, 작은 연못도 있고. 아, 삼연제라는 이런 정자가 마을 안에 있네요. 아, 지금 수리 중에 있다고 하네요. 자, 여기는 수리 중에 있으니까 좀 위쪽으로 마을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전부 다 공사하시는 분들만 계시네요. 어, 이 뭐죠? 휴대폰?
휴대폰을 여기 어느 어른 낀지, 아이고, 휴대폰이 여기 오래된 휴대폰이 있네요. 어, 담백에 이렇게 딱 늦어 있는데 어느 어른이 잊어버렸을까요? 어, 무너지니까 돌담 대신에 부룩고로 싸가지고 보기는 영 안 좋네요. 아, 저기 탱자나무가 상당히 크네요. 탱자나무 울타리에 피어오른다. 이렇게 대나무가 무성한 그런 마을인데요. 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, 딱 감도 이제 이렇게 아, 다 익었네요. 아, 이쪽으로 한옥집들이 상당히 많군요. 아, 근데 비어 있는 것 같아요, 거의. 하하하, 안타깝네요. 어, 요 앞집 한옥은 지금 수리 중에 있는 것 같고, 어, 여기도 보니까 한옥인데 안 계시나? 야, 이 아래채는 완전히 옛날에 우리가 어릴 때 참실로 누에 키우던 그런 참실로 사용했던 그런 공간처럼 보이네요. 이야, 한옥이 멋지네요. 계십니까? 안 계시는구나. 문이 잠겨 있는 거 보니까 어, 관리는 하되 사람은 살질 않는 것 같아요. 아, 어, 집이 아주 깨끗하고 좋네요, 아직까지. 이 들마루, 이거는 분명히 바둑이가 살았을 거예요. 메리, 독고, 훈토 이런 애들이 살았을 법한 그런 마루 밑. 이 마루를 보니까 옛날 어릴 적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. 정지는 많이 좀, 음, 우리가 살던 곳하고는 한옥이다 보니까 좀 문도 조금 개량이 된 것 같고요. 참 마을은 정말 조용하네요. 조용하게 이렇게 지금 오전에 열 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안개가 약간 내려앉아 있는 그런 산골 마을 풍경입니다. 자, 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여기 보면은 찔레나무 열매가 이제 익어가고 있네요. 음.
이런데도 옛날에 어, 집터에 이렇게 사람이 살던 곳이었던 것 같은데, 아이고야, 지금은 이렇게 그냥 하하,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곳으로 바뀌어 버렸네. 자, 조금 더 위쪽으로 한번 이동을 하면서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동네 한 바퀴를 한번 돌아보도록 해야 되겠네요. 깻잎이, 야, 아직도 이렇게 싱싱하게 아주 있습니다. 깻잎을 지금도 먹어도 되겠어요. 아, 이 들깨가 아직도 수확이 안 되고 이렇게 있네요. 음, 이건 웃자라서 그런 건지 요 앞에는 일부 베놨는데 뒤에 쪽은 아직 익질 않은 것 같아요. 야, 잎을 아직도 써도 되고 먹어도 되겠어요. 어, 지금 계절이 계절인 만큼 십일월 초인데요. 어, 십일월 초에 깻잎을 어, 먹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다니까는 참 신기합니다. 어, 이쪽으로는 또 어디로 가나요? 이리 가면 한 바퀴 돌 수 있나, 마을을? 하, 야, 여기도 한옥인데 한옥집이 이렇게 비어있네. 숲속에 이렇게 비어있는 모습입니다. 어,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고, 야, 볏짚 많이 쟁여놨네요. 소를 키웠던 것 같아요. 야, 이게 밤나무 모양인데, 아, 또 밤나무 크네요. 밤나무가, 어? 밤은 열리지가 않았네요. 아, 밤나무가 아주 수령이 대단합니다. 어, 이렇게 다 일부 개량이 된 집이 있고 그렇지 못한 집들도 있고, 저 안에도 보면은 한옥으로 된 집인 것 같은데 저기도 지금 집이 비어 있는 것 같네요.
아, 집이 거의 무너져 가고 있는 그런 입장인데 우리 댕댕이가 거기 있어가지고 시끄러웠어. <laughs> 이쪽으로. 자, 여기가 제일 마을 위쪽인 것 같아요. 이쪽으로 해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집은 이렇게 비어 있는 것 같네요. 이곳은 읍내에서도 그렇게 크게 멀지 않은 곳인 것 같은데도 이렇게 지금 많은 분들이 떠나가고 집이 빈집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. 아, 이거 우리 어머님 밭입니까?
아니라, 아니라.
아니라.
<laughs> 아이고, 아니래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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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한, 한 마을에 전부 다, 이거, 안동김 가면 살기 때문에 다.
<laughs> 아닌데도 이심 좋으시다. 아, 아, 그래요? 아, 여기, 여기 안동김씨 집성촌이었습니까?
예. 예, 예. 온 동네가 전부 안동김.
아, 그건, 아, 안동김씨.
남이 없어요.
그런데 보니까 빈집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.
많아요, 많아요.
아, 왜 다 이사를 가서 그럴까?
빈, 빈집 많아요.
아니면 돌아가셔서 그러나?
아이고, 이제는 노인들만 놔두고 젊은 사람들 전부 객지 나가.
아, 그래서 그렇구나.
예. 그러니까 전부 혼자 살아.
아, 아,
할머니 사는 게 다섯 명도 여섯 명도 혼자 살아.
아, 지금 이 마을에, 아이고, 옛날에는 마을이 상당히 컸겠어요?
예. 예, 컸어요.
어, 몇 호 정도 살았던 것 같아요.
이거 한 사십 퍼센트 됐어요.
우리 어머님 젊었을 때는. 어, 한 사십 호.
지금 비는 게 열, 열두 집인 동 그래요.
아이고, 많이 비었다, 그죠?
이런 할말 죽으면 더 비고.
그러게요.
<laughs>
아이고, 건강에 오래오래 사셔야 되는데.
오래 살아 뭐 그래.
<laughs> 아유, 그래야 이제 또, 아이고, 우리 어머님은 올해 실례지 연세가.
사는 게 몸살이 나니까. 아이고, 몸살이 나요. 한번 구십 다 돼가는데.
아이고, 그 백 세 시대에 아직도 뭐, 뭐, 십 년은 뭐 더 사셔야 뭐.
예. 아이고, 매.
<laughs> 예.
하마 팔천여섯 시.
아, 그래요?
예.
어, 마을회관에 가서 이제 친구분들 만나러 가시나 봐요?
그, 거기서 점심 먹고 저녁 먹고 그래 들어와요.
아, 그렇구나. 그래야 되겠다. 그죠?
예.
그래요. 조심해서 잘 다녀오십시오.
예, 예, 예.
네네. 아, 마을에 사시는 어머님과 잠깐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아주 이제 다 돌아가시고 빈집들 만든다고 아주 걱정을 많이 하시네요. 아무쪼록 우리 어머님 건강하시고 백세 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